하나님은 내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평강과 절제하는 마음과 건강하고 현명한 생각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반복하고 읊조려 마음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선하고 기쁨으로 충만하며 온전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모든 시련과 고난과 어려움들은 나를 흔들 수 있으나 하나님이 우석을 항상 도우시니 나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능력과 지혜의 말씀이시며 내 구원입니다. 축복의 집 우석에 구원의 즐거운 소리가 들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석을 위해 권능을 행하셔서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우석을 승리로 높이실 것입니다. 우석은 포기하지 않고 성공하고 번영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감사의 1만 번제로 선포하겠습니다. 은혜와 평강과 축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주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우석의 소원과 간구에 응답하셔서 항상 나를 구원하시는 우석의 하나님께 감사의 1만 번제를 올립니다. 나는 내가 배려했던 사람들에게 버려졌으나 주님이 결국 우석을 구원하셨습니다. 우석을 위해 주님께서 행하실 기적들이 내 눈에 신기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승리의 날을 정하셨으니 우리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 내가 멸망의 음산한 계곡을 걸어갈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영과 주님의 말씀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지팡이와 주님의 말씀의 막대기가 우석을 항상 지키시니 내가 안심하며 매일 감사의 1만 번제를 올리겠습니다. 우석의 하나님은 항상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적절한 때와 시기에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셔서 주님의 영광 앞에 흠없이 큰 기쁨으로 서게 하십니다.